키보드에 십팔만 칠천오백구십 원을 소비하였다. 키감이 좋다. 이 키보드는 암 키보드인가 숫? 이 키보드는 브라보텍에서 유통하는 바밀로 MA108M 문라이트 키보드입니다. 현재 다나와 최저가 십팔만 칠천오백구십 원이며 독창적인 기술을 사용한 무접점 스위치를 사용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바밀로 키보드 하면 키감이 엄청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과연 이 키보드도 그런지 제가 이 주 동안 사용해본 후기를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구성품부터 봅시다. 박스가 엄청 이쁘게 생겼어요. 흰색 바탕에 맨들맨들한 면이고 그림이 예쁜 그림이 하나가 딱 들어가 있고 바밀로 로고가 새겨져 있고, 그리고 여기 측면에 보시면 키보드 아티스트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 다른 키보드 제조사들도 이런 박스 디자인은 저는 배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십만 원 넘어가는 키보드들은 최소한 이 정도는 해줘야 된다는 생각이에요. 왜냐면은 박스 이렇게 했는데 돈 별로 안 들이거든요. 이 정도는 해줘야 돼요. 자, 박스를 열면 제품 본품과 그 다음에 추가 키캡을 줬고요. 그 다음에 어, 키캡 리무버, 그리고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자, 제품은 이런 반투명 비닐에 팽팽하게 쌓여져 있는데 이런 것도 감성을 자극하는 포인트 중에 하나죠. 첫인상은요, 아, 솔직히 진짜 예쁩니다. 이 배열은 평범한 풀 배열입니다만 제가 풀 배열 혐오자임에도 불구하고 이 제품을 예쁘다고 말할 수밖에 없는 이유. 자, 키캡의 컬러 믹스가 아주 멋있어요. 이 cool tone gray와 dark gray, 그리고 이 청록색 포인트의 조화가 아주 저를 미치게 만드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티엠아이긴 한데 바밀로 키보드는 이 풀 배열과 tenkeyless의 옆모습이 좀 다릅니다. 옆간지가 좀 달라요. tenkeyless 키보드들은 바밀로는 semi B키 스타일이 좀 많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옆에서 보면은 키캡 밑에 이 스위치가 좀 드러나는 경우가 있는데 풀 배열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그래서 풀 배열 혐오자임에도 불구하고 바밀로 키보드를 멋있다고 얘기하는 거죠. 세미 B키가 아니거든. 저는 세미 B키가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자, 아래면도 봅시다. 이 심플하고 크게 뽑아낸 이 스티커 마음에 드네요. 그냥 흰색 바탕에 검은색 글자로 인쇄를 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붙여놓는다는 것은 이것조차도 감성 포인트라는 거죠. 사실 뭐 키보드 밑바닥 볼 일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많은 이렇게 뒤집었을 때 이게 보인다는 거는 구매자들의 감성을 자극하는 그런 요소 중에 하나죠. 자, 그리고 미끄럼 방지 패드는 이렇게 총 일곱 개가 붙어 있는데 상시 적용하는 거는 다섯 개입니다. 이렇게 내렸을 때는 여기 가생이에 있는 다섯 개가 적용하고, 그 다음에 요 높낮이 조절 다리를 이렇게 올렸을 때는 요거 두 개가 해가지고 요거 두 개랑 아래쪽에 세 개 해서 총 다섯 개가 작용을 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제품 측면은 특별할 건 없는데 케이블을 연결하는 곳이 오른쪽으로 좀 치우쳐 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에스비 타입은 C 타입은 아니고요. 유에스비 미니 타입을 썼습니다. 자, 만약에 사용하시는 분이 원하신다면 이렇게 화이트 색상 엘이디를 켤 수도 있습니다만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바밀로 MA108M 문라이트 키보드의 스위치는 바밀로 이씨 핑크 스위치입니다. 이름이 약간 생소한데요. 바밀로에서 자체 제작한 스위치라고 하고요. 바밀로에 따르면 이 스위치는 기계식 스위치가 아니라 정전 용량식 무접점 스위치라고 합니다. 근데 보통 정전 용량식 무접점 키보드라고 그러면 토프레나 노프처럼 밑에 이제 러버 돔이 깔려 있고 그걸 누르면 이제 폭폭하고 무너지는 그런 느낌의 스위치를 말하는데, 이 바밀로 이씨 핑크 축은 정전 용량식 무접점인데도 그런 느낌이 아닙니다. 자, 쉽게 말씀드리면 여러분, 바밀로 이씨 핑크 스위치는 기계식 키보드와 느낌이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스위치가 키를 인식하는 그 이론적인 부분에서 이 접점이 닿지 않는 정전 용량식 무접점의 방식을 사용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 바밀로 이씨 핑크 스위치는 도대체 어떤 축이랑 느낌이 비슷하냐? 제 생각에는 체리 적축이랑 좀 비슷한데 체리 적축보다는 키감이 좀 더 가볍고 키를 치는 느낌도 가볍습니다. 그래서 저는 치는 느낌으로는 체리 적축보다는 게이트론에서 만든 특주 스위치 틸리오스에다가 사십 그램 정도 되는 저압 스프링을 넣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키캡은 피비티 재질에다가 아주 짙은 먹색으로 먹각한 염료승화 키캡입니다. 일부 키캡은 요렇게 보시면은 측각도 되어 있어요. 이 바밀로 키캡이 제가 한 삼, 사 년 전에 해외에서 직구해서 썼던 때랑 비교해보면 그때도 좋았지만 지금은 퀄리티가 더 많이 올랐습니다. 사실 이 키캡 조합은 예전에 소드 팔십칠이라고 바밀로가 대차게 말아먹었던 키보드에 장착했던 키캡인데요. 그때 제가 이 키캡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걸 구하려고 키보드까지 해외 구매했을 정도인데 이렇게 다시 보게 되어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기쁩니다. 자, 지금부터 바밀로 MA108M 문라이트 키보드의 장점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롱한 스테빌 소리 한번 들어보십시오. 바밀로의 스테빌 튜닝은 양산형 키보드 중에 top tier로 유명합니다. 먹먹함 아예 없고요. 철심 소리도 아예 없습니다. 이 정도면 커스텀 키보드에서도 만들기 힘든 스테빌 소리입니다. 스테빌 뿐만 아니라 문자열도 굉장히 좋습니다. 바밀로 이씨 핑크 스위치는 적어도 서걱임이 없다는 면에서는 최상급 스위치라고 봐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간지납니다. 제가 풀배열 싫어합니다만 이 키보드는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실 뭐 키캡이 다 했지 뭐. 자, 패키징 디자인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구매해서 박스를 방에 놓기만 해도 구매자를 기쁘게 하는 그런 포인트 여러분 아시죠? 패키징이 뭐 호화롭고 엄청 비싼 패키징은 아닙니다만은 요런 자잘한 것들이 구매자를 기쁘게 하니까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번 영상 숙제도 아닌데 너무 좋은 점만 말하는 것 같네요. 이번에는 이 제품의 아쉬운 점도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danawa 상품 블로그를 보면 이 제품의 컨셉이 저소음 지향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바밀로 이씨 핑크 스위치는 구조상 저소음 축이 아니고 키감이나 타건음도 약간 가벼운 편입니다. 즉 생각보다 조용하진 않습니다. 이렇게 구름 타법으로 살살 치면 조용하긴 합니다만은 구름 타법으로 치면 사실 클릭 스위치를 빼고는 모든 축이 조용하니까요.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가 너무 오른쪽으로 치우쳐 있습니다. 본체가 오른쪽에 있으신 분들은 별 문제 없겠지만 본체가 왼쪽에 있는 분들은 조금 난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가 타입 C가 아닌 것도 조금 아쉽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역시 가격입니다. 사실 제품의 퀄리티가 워낙 좋기 때문에 가격이 단점인가 싶긴 하지만 그래도 비싼 거 비싼 거니까.
뭐 가격이 비싸다는 말도 있지만 바밀로 MA108M 문라이트는 퀄리티에서 가격만큼의 만족도를 줄 수 있습니다. 키캡 디자인도 멋있고 키보드 치는 느낌도 깔끔하고 경쾌하죠. 오늘 살펴본 바밀로 MA108M 문라이트, 이 키보드의 가성비를 결정해 봅시다. 가성비가 나쁘다, 가성비가 보통이다, 아니면 가성비가 좋다, 아니면 지금 당장 구매해야 된다. 제 생각에 이 키보드는 가성비가 좋은 것 같습니다. 십팔만 원이 넘는 가격은 분명 저렴한 건 아닙니다만 이 키보드 하나로 키보드를 졸업하고자 하는 분들께는 가격대 이상의 만족감을 줄 겁니다.